키키키키요. 디그덕덕덕덕덕. 히허미꺼덕 히허미꺼덕. 디그덕덕덕. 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
가자.
뭔가 예상은 되는 게 하나 있긴 한데 맞는지 모르겠네요.
드디어, 드디어 공개가 됩니다. 와.
디그덕덕덕덕덕. 마참내.
이야, 이거 진짜, 와, 얼마 만에 이걸 공개하냐, 와.
디그덕덕덕덕덕덕. 들어가자. 디그덕덕덕덕. 아, 드디어. 역시. 드디어 나오는구나. 와. BLOOM CORE. 야. 태그님 첫 BOF 참여자. BOF 맞구나. 와. 태그 감성 바로 나오네.
같이 일단 감상하시죠. 끝나고 나서 또 마저 얘기할게요.
와, 조용히 있으려 했는데. 와. 이게 뭐야.
내가 얘기했잖아. 자리 착석하고 있으라고.
그지야 감성 뭐야. 와, 노래 겁나 좋은데요. 뽕찬다. BGA 감성 미쳤다.
아, 진짜. 진짜 이 노래, 아, 너무 좋아요.
와. 와, 진짜 이갈고 만드셨네. 디귿디귿. 와. 이거 빨리 디맥에 나오면. 히허미디노 댄스 히허미디노 댄스. BGA 색조부터가 대놓고 respect가 가득한.
그쵸.
키키키키키키키.
이거를 진짜, 와, 이거 와밖에 안 나온다, 진짜. 아, 이걸 드디어 여러분들하고 공유할 수 있게 됐습니다.
와.
아, 진짜.
이야. 그냥 디맥에 나오면 이거 굳이 아까지 그냥 대놓고 붙여도 손색 없는데요. 참느라 힘드셨겠다.
진짜 힘들었어요. 와.
이걸 참으시다니. 입이 근질근질 디귿디귿. 5분 전에 그냥 얘기하고 밴당할까 생각까지 했습니다. 키키키키키키키.
잘 참으셨습니다. 근데 그 정도 기분이란 거지.
디귿디귿.
키키키키키키키윽. 와 미쳤다.
좋아. 한번 설명을 드리면, 이번에 태그님께서 최초로 BOF에 참가를 하시면서 BMS 이벤트죠.
가위.
BMS의 가장 큰 규모 이벤트인 BMS 오브 파이터즈에 이제 참가하시는, 최초로 참가하시는 곡인데, 이 곡에 좀 얽힌 게 좀 많아요. 얽힌 게 좀 많습니다. 얽힌 게 좀 많고, 일단은 많은 부분을 제가 스포를 할 수는 없고, 왜냐면 아직 공개가 되지 않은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일단 곡적으로만 말씀을 좀 드리면, 이 곡이 이른바 이제 태그님의 시리즈 장르인 블룸 시리즈라고 있어요.
블룸 코어구나.
네, 그래서 그 장르를 이어가는 것도 특이점이고, 또 그런 시리즈적인 시점에서 이걸 또 BMS에서 만난다는 게, 원래 비마니에서 쓰던 시리즈가 BMS에 나온다라는 것 자체가 사실 엄청 센세이션한 상황이거든요.
오호.
왜냐면 BMS와 비트매니아의 그 관계를 생각해보면 이게 진짜 천지가 뒤집히는 그런, 약간 과장 못해서 그런 느낌이란 말이지 사실. 예, 곡을 들어간 그런 사례랑 비슷한데, 일단은 이 곡을 이렇게 여기서 같이 본 이유가 제가 저 곡의 정규 패턴을 담당했습니다.
트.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 7키 그리고 5키를 담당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조금 작업이 되게 많아져서 막 최근에 와 작업이 너무 많다 계속 막 크런치를 돌리고 있었던 이유가 조금 제 포지션이 바뀌었어요.
우와 디귿디귿.
그러니까 저 곡이 이제 BMS화가 돼야 될 거 아니에요? 말 그대로 키음 커팅이 되고, 그 다음에 키음 커팅 된 거에서 이제 좀 여러 가지 밸런스들이라던가 좀 게임화에 맞춰서 이런저런 조정이 필요한데, 이제 키음화를 시켜주시는 분이 한 분 계시고, 그 다음에 제가 이 곡의 밸런스를 맞추는 작업을 하게 되어서 BMS화를 하게 된 멤버 중에 하나가 됐어요. 그래서 할 일이 좀 더 많아졌던 것도 있어요, 사실. 그러니까 태그님의 곡을 BMS화 시키는 걸 두 명이서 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것 때문에 좀 작업이 좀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 그냥 계속 밤낮 없이 계속 싸웠었으니까.
오. 세, 명.
그치, 정확하게는 3명인데, 이제
정말 감사드립니다.
우리 TKQN14님은 약간 서포트 개념이고, 아니에요. 니카노님이 또 태그님하고의 접선을 또 뭐랄까 총대를 메고 들이박아가지고 <laughs> 성공을 해가지고 이런 곡이 왔기 때문에 저희 모두가 다 대단한 거죠, 진짜.
자, 이런 곡을 BMS에서 볼 수 있다? 그리고 내가 이걸 패턴을 찍을 수 있다라는 것 자체가 큰 영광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뭐 이거에 대해서는 나중에 그 BOF 회장의 코멘트로 남길 예정이긴 한데 일단은 많은 기대를 부탁드리고요.
모두에게 감사.
어쨌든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꼭 모쪼록 해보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러면은 일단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여러분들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립니다.